안녕하십니까. 투더문 킹즈맨즈 주식 전문 채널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국내 증시 전반적으로 상승하였죠. 코스피는 2400선을 회복하며 1.5% 상승, 그리고 코스닥은 2.71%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오늘 같은 시장에서는 반드시 수익을 내주셨어야 합니다. 오늘은 킹즈맨즈 VIP방 관심 종목 수익 실현 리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 저희 VIP방 관심 종목은 모두 급등을 해주었습니다. 회원님들 모두 수익 실현해 주었는데요. 공구우먼, 피코그램, KG ETS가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공구우먼 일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상장 이후 큰 상승이 나와준 후에 국내 증시가 큰 폭으로 하락함과 동시에 하락 조정 구간이 나왔는데요. 고점 대비 약 50% 가까이 주가가 빠졌으며 21선을 지지하는 도지형 캔들이 보이시죠? 21선을 지지하는 도지형 캔들이 출현하며 50대 50 확률로 손절 라인을 설정하고 지난 금요일 관심 종목 의견을 드렸었습니다. 금요일 보합으로 잘 마무리해주며 차트상 갈 자리를 만들어 주었었는데요. 오늘은 약 28% 가까이 상승 마감해 주었네요. 눌림목 구간을 잘 노리고 제가 진입을 해보았는데 오늘 회원님들 모두 수익을 실현해 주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30% 가까이 수익 실현해 주신 회원님이 계셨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내일 6월 28일 화요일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내일 공구우먼의 주가의 방향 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피코그램도 오늘 6% 이상 수익 실현을 해주었는데요. 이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KG ETS입니다. 쌍용차 인수 가능성에 큰 상승이 나와준 종목이죠. 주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정배열 그리고 우상향하는 차트를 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저희 킹즈맨즈 VIP방에서 오늘 6월 27일 월요일 단타 매매로 한번 접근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짧게 약 4% 가까이 수익 실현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일봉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빠르게 지지선과 그리고 저항선, 추세선을 한번 그어주겠습니다. 앞서 주봉 차트와 마찬가지로 일봉 차트 또한 우상향의 정배열, 아주 이상적인 모습이죠. 차트는 만들어졌습니다. 추가 재료만 나와준다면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겠죠. 금일 15% 이상 상승 마감 후에 시외 거래까지 약 4% 가까이 상승 마감을 해주었네요. 참 좋은 흐름이죠. 그리고 오늘 오후 늦게 뉴스 기사가 하나 떴 바로 KG그룹이 1조 원의 쌍용차를 인수한다는 매우 기쁜 소식이 나와 주었습니다. 차트는 잘 만들어졌다고 말씀드렸죠. 내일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저희 킹즈맨즈 VIP방에서는 이 종목 종가에 다시 매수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재료와는 상관없이 이상적인 차트의 모양 그리고 종가에 수급이 붙어주는 모습을 포착하여 매수 타이밍 다시 한번 가져가 보았습니다. 내일 역사적인 신고가를 뛰어넘어설지 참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오늘은 킹즈맨즈 VIP방 관심 종목 수익 실현 차트 리뷰를 해보았는데 앞으로 상승장이 나오게 된다면 더 큰 수익, 더 많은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기분 좋은 영상으로 계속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저희 킹즈맨즈 운영방 또는 VIP방 가입을 원하시는 분은 아래 링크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